자, 이번에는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100만원 이제 또 현질을 또 완료했습니다. 여러분들 100만원 얼마나 뜨는지 형님이 300억을 원하기 때문에 300억을 원하기 때문에 제가 한번 300억 한번 뽑아볼게요. 여러분들 일단 12억 12억에다가 이게 여러분들 5만원짜리로 12억 떠요. 여러분들 지금 타이밍 됐다. 어? 오케이, 됐어, 됐어, 됐어. 이겁니다 형님. 아, 나 순간 안 뜬 줄 알았네. 이거 형님 역시 잘 눌러야 돼 이거. 이거지. 아, 마지막에 살짝 까비네 여러분들. 154억. 요거 95 지금 넘어가는 단계, 넘어가는 단계로 일단은 까면서, 자, 4번에 스포티치 1억 3천. 금카팩 떠야 되는데, 근데 그러면 금카팩에 일단 떠야 되는데. <laughs> 자, 일단은 뱅땅으로. 아, 파울레타. 마지막 요거 나머지 6장 까면서 움티치 1920만원. 여기서 진짜 노스텔 하나만 뜨면 된다. 노스텔! 아, 안 떠, 안 떠. 진짜 안 떠, 이거. 이거 진짜 여러분들 노스텔 안 뜨고. 이거, 린델로프 상한가입니다, 형님. 상한가. 아니, 어제 유로파 봤나요, 여러분들? 이거 지고 있다가 역전했어, 바로. 앙리. 자, 트레제게. 자, 1억 9,300만원. 어제 진짜 유로파 보신 분도 아시겠지만, 맨유가 장난 아니에요. 지금 개잘해, 지금. 솔직히. 인정할 거 인정해야 돼. 로메로 1억 3,100만원. 2차전 개꿀잼일 것 같은데, 솔직히. 내가 시티 팬으로서도 2차전 일단 개꿀잼 여러분들, 솔직히. 아레올라 5,990만원. 원블러스 트라프. 금가 받습니다, 형님. 지금 금가도 받아요, 형님. 자, 워터 카르발 세르비. 여기서 설마 노스테리? 오른 상단에 MLBB AK98. 예, 그쪽으로 문의 주시면 됩니다, 형님. 아, 근데 진짜 안 뜬다, 이거. 이건 진짜 넘어가는 단계야, 진짜 그냥. 한번 스킵 해볼까? 스킵! 아, 스포츠치 1억 3천. 형님 혹시 마일리지 이거 하시나요, 형님? 9만? 아, 8만? 하시나? 오케이, 오케이. 아, 그래, 이거 사면 되네, 이거? 형님? 10만? 형님, 이거 10만 살게, 10만 하나. 10만 하나 살게, 10만 하나. 이제 진짜 상자에서 금각백 아까처럼 한 장 스킵! 못 이겨. 제발 한 번만. 가자. 제발 한 번만. 제발 아까의 그 느낌처럼. 아까의 그 느낌. 10원 말고. BP 그만 줘. BP 그만 줘. BP 그만 줘. 스킵! 이거 큰일 났네, 여러분들. 아, 아니, 너무, 너무 BP만 줬는데. 이거 금가 안 줬는데, 여러분들. 아.
아니 PP백이야 이거는. 아니 이거 잠깐만, 이거 어떡하지 여러분들? 아니 PP백인데 이거 30억에다가 10억? 아니 이게 더 괜찮을 수도 있어. 솔직히 10억짜리 근거 뜰 바에는. 맞죠? 아, 차라리 이게 좋을 수 있어 여러분들. 이게 차라리 이게 좋을 수 있어. 얘 누구지? 아, 폴센인가? 아, 아니 폴센 왜 이렇게 싸? 아, 약간의 비상사태입니다 지금. 비상사태. 말리, 아, BP 다 깐 다음에 10억 5천만원. 상자에서 25 하나만. 25 스킵! 아, 저 50팩이야 이거. 안 떠 25 이거. 지금까지 얼마가 혹시? 281억? 잠깐만, 괜찮던데? 아니 잠깐만요. 아니 100만원인데 281억이라고요? 예? 아 이거 300억 넘어갈 것 같은데 300억? 아니 개이득인데 지금 패키지? 와 이거 진짜 설마 여기서 노스텔! 아, 노스텔이 안 뜨네요. 와, 피스크 6억 3천, 히바우두, 펠레. 제발 한 번만 노스텔! 노스텔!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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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4번이면 잠깐만 이거 형님! 아우베르트. 아우베르트. 아, 나 아우베르트면 이거 너무 아까운데 여러분들. 노스텔이 뜨긴 떴는데 아까 형님 원하시는 금액 맞습니다. 300억. 300억만 뽑아달라. 축하드립니다. 자, 100만원을 아까 개봉했는데 또 개봉 갈게요 여러분들. 말리지 하나 쓸게요 형님. 충분히. 이 타임에 잘 눌러야 됩니다. 이 모두 개봉할 때 잘 봐야 돼. 야! 됐나? 아, 16억이랑 14억? 아, 잠깐만. 하나씩. 12억. 12억 세 번 가자. 하! 아, 14억! 아. 형님, 나 계산해, 형님. 그래, 이제 시작이다. 이제 시작이다. 형님, 이제 시작이다. 형님, 이제 시작, 이제 시작. 이제 시작. 아, 카드에도 잘 뜰 수 있기 때문에, 형님. 알데르. 알데르 넘어가면서 파비뉴, 나바스. 어차피 마지막에 또 뜰 수 있기 때문에, 요거 넘어가면서, 맞아요, 여러분들. 이제 시작, 이제 시작. 겐트너, 저 스테버까지 남아가지고, 그거까지 깔게요, 여러분들. 그거까지. 스테버 10개. 심도용.
아니, 베컴 하나만 뜨면 되는데 베컴이 안 떠. 수아레즈. 아, 너무 싼데 수아레즈. 2억. 노스텔만 뜨자. 노스텔! 아, MC 그만떠라. 자, 일단 카바니 뜨면서, 자, 카바니가 현재 1억 4,900만원. 아니, 그 얼마 뜬지 알아야 되는데 이거 큰일 났네, 여러분들. 나마키가 컴퓨터 꺼져가지고 이거 계산 날라갔다는데, 여러분들. 일단 페페 BH가 갱신의 홀수 53번입니다, 형님. 선수백이 중요하기 때문에 선수백 계산을 못해가지고, 그러니까 BP는 어차피 얼마 뜨는지 보이는데, 아니 얼마 뜨는지 계산이 지금 중간에 취소돼가지고, 아니 원래 계산 저 남학기가 하고 있었는데, 남학기가 컴퓨터 꺼져가지고 1억 2,600만원 나바스 덴벨레까지 뜨고, 자, 이거 스킵하면 넘어가면서 1억 2,600만원 오스카 줄레까지 떴습니다, 형님. 자, 비비는 요거 10억 5천 가져가고, 이제 진짜다. 잠깐만, 잠깐만. 이거 까자 그냥. 요거 까고, 요거 깐 다음에, 요거 까고 나서 라우드 1억 2,900만원 가자. 이제 메인이다. 이제 진짜다. 여기서 잘 떠야 돼. 여기서 잘 떠야 돼. 그냥 이번에 열자 모두 개봉해. 이번에 예장 모두 개봉. 오케이, 노스텔 끝. 오케이, 노스텔지아 앞에. 좋아요, 형님. 좋아요, 좋아요. 아주 좋아요. 아주 좋아요. 마지막 스킵. 아, 노색 하나 뜨고, 아, 10억까지 먹어주고, 나 마지막 3장 스킵. 오케이, 10억 하나 더 떴어. 요거는 잘 뜬 거예요, 여러분들. 10억이 2개. 아, 10억에다 2개 가져가고, 20억에다가 5억 2개, 10억, 30억. LA 하나 까고, 우리 미든 형님 계좌 뜬데 지금. 5원 907만원. 스텝업 상자를 먼저 까자. 잠깐만. 스텝업 상자 먼저 까자. 스텝업 상자. 스텝업 상자. 20억 뭐야? 끝 아닌가 이거? 잠깐만요. 아, 20억인데 여러분들? 아니, 스킵! 20억 이득이 형님. 아니 개잘 떴는데 이거? 20억? 아니 뭐야 이거 20억에다 24억. 아니 형님 이거 지금 거의 축캔데 진짜. 나도 한 번 했는데 20억 뜸. 저거를 잘 안 뜨는데 저거. 일단 GR 6카가 일단 요거는 아, 괴체 2억 100만원. 하나 더 깐 다음에 잠깐만. 하나 더 하고 하나 더 간 다음에 모두 개봉. 하나 더 하고 모두 개봉. 베테랑인데? 이거 비싸. 잠깐만. 잠깐만 이거 아 너무 싸네. 제가 하는 것보다 마빡이 잘 뜨는 거. 아, 감사합니다. 그래도 지금 잘 뜨고 있어가지고 요 정도면 나쁘지 않아요 형님 지금. 요 정도면 함시크 밑에 칸나바로 뜨면서 300 이거 먼저. 아, 나가라 티켓. 유상철님 7,960만원. 300은 어차피 안 뜨고 우리 100에서 한번 노스텔 뜨자 여러분들. 비달 1억 3,300만원. 여기서 100감 3카면 인정? 아, 나 MC. 아니 MC면 이거 주라타 이브라히모비치면 지금 현재 7억 2,200, 700만원. 라르손 마테우스 이거 하나 먼저 까고. 자, 요거는 50팩입니다. 안 떠요. 여기서 진짜 50이니까 하나만 뜨자. 아, 진짜 안 뜬다 이거 노스텔. 아부바카르. 아, 진짜 한 번만. 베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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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베컴! 베컴 축구화가 맞는데? 끝. 베컴 형님 인정. 형님 인정. 제가 베컴 하나 뽑니다 이제 형님. 베컴 축구화가 맞았어. 딱 봤을 때 뒷모습이 베컴이었어 여러분들. 요거면 형님 솔직히 진짜 모든 앞에도 패키지 괜찮고 잘 떴고 베컴 하나면 이거 충분히 100억도 갈 수 있어요 충분히. 아, 요거면 이득이지. 이야, 베컴이면 형님 진짜 아니 개이득 아닌가 이거 진짜 여러분들? 얼마 뜨는지 내가 계산은 안 돼가지고. 이거 지금 상한가 224억이라 224장이라서 100억까지 올라갈 것 같은데 진짜. 하, 축하드립니다 형님. Very good 형님. 감사합니다 형님 패키지.